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은 분명히 이상한데 특별한 문제 없다는 이야기만 듣는 경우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 같고 머리가 어지럽고 밤에는 잘 수가 없고 아침이면 늘 피곤이 쌓여있는 상태. 하지만 검사에서는 아무 이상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예민해서 그래. 마음먹기에 달린 거야. 심지어 꾀병 아니야? 라는 말까지 듣게 되죠. 이게 바로 자율신경실조증 환자들이 가장 많이 겪는 현실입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병이라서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왜 이런 오해가 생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검사에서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율신경은 우리 몸의 긴장과 이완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인데 이게 무너져도 일반적인 혈액검사, CT, MRI에서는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니 건강하다는 말만 듣게 되고 주변에선 괜찮은데 괜히 유난 떠는 걸로 보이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증상이 너무 다양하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날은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떤 날은 배가 더부룩하고 또 어떤 날은 온몸이 무기력합니다. 소화불량, 어지럼증, 불면증, 가슴 답답함. 이 모든 게 자율신경실조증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그러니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디가 아프다는 거야? 하며 의심을 갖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증상이 왔다 갔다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멀쩡해 보이는데 내일은 힘들어하고 하루는 괜찮다가도 그 다음 날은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무너집니다. 그러니 정말 아픈 게 맞아? 그냥 기분 탓 아니야? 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자율신경실조증은 결코 꾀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분명히 존재하는 질환입니다. 우리 몸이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 체질적인 요인 때문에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겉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삶의 질을 무너뜨리고 심한 경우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같은 또 다른 문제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질환은 참으면 된다, 마음먹기에 달렸다라는 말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을 조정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병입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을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가족이나 주변에서 이 질환을 바라보는 분들, 제발 꾀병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보이지 않아도 분명히 존재하는 질환이고 올바른 이해와 공감 그리고 관리가 필요합니다.